날씨. 짜잔. 짜잔. 짜란. 오늘은 셋째 날이고요. 이렇게 러플이 들어간 블라우스로 커플룩을 맞춘 건 아니지만 <laughs> 이렇게 또 맞추게 되었습니다.
의도치 않게.
그리고 하얀색 스커트 입었고 드파운드 에코백으로, 그리고 샌들은 이렇게.
스트랩 샌들.
오늘도 너무 예쁜 센강이네요. 여러분, 택시를 타고 정말 금방 왔습니다. 제가 찾던 딱 그런 파리의 그 플리마켓 감성. 이거 진짜 real이야? 어머, 웬일이야. 다리미 뭐야? <laughs> 저 다리미 뭐야?
다리미를 왜 팔아?
<laughs> 당황스럽네. 아니, 이거 동전은 또 왜 파는 거지?
우와.
이렇게 필름 카메라도 있고요. 와, 이런 돌도 너무 예쁘다. 무거워가지고 오늘 일정이 되게 많은데. How much?
10 euro.
10 euro?
Yes.
Oh, so expensive.
No.
<laughs>
5 euro for you.
5?
Yes. It's not expensive.
<laughs> 비싸다니까 10에서 갑자기 5로 깎아주셨어. <laughs> 여기 팁은 절대 바로 사면 안 됩니다. Expensive 하다고 <laughs> 깎아야 돼, 무조건.
약간 막 망설이는.
약간 그럼 무조건 바로 반값에 줍니다. 여러분, <gasps> 이거 디올? 대박인데? 얘 약간 saddlebag 느낌의 지갑이에요. 와, 이런 빈티지한 단추들도 팔아. 이런 거 다 5센트밖에 안 해요. 난 이 열쇠에 꽂혔어.
여기 이쁜 거 너무 많아. 어떡해. 어머, 이런 유리방. 웬일이야. 이런 클러치백인가 봐요. 아, 이런 장식장도 되게 예쁘다. 그지?
그니까. 우와.
이런 프랑스 자수 같은 이 식탁보? 이런 것도 팔고 있어요.
빈티지 시계. 그러게, 완전 옛날 단추인가 봐.
그런가 봐. 저런 걸 사고 싶었었는데 여기에 딱 있네요. 아, 이거 나이키 빈티지 옛날 건가 봐. 너무 귀엽다 이거. 약간 이런 촛대 같은 것도 사고 싶었었는데. 여기 이렇게 레페토 빈티지도 팔고 있어. 셀린 빈티지도 팔고 있어. 샤넬 선글라스. 아, 이건 립스틱이야. 내가 케이스 때문에 사는 건가?
아,
Mais je vends moins cher que ça.
예쁘지?
예쁘다.
근데 이거 어떻게 들고 가? 어떻게 안 구겨?
이렇게 말아서 갖고 가야지.
돌돌 말아서? 예쁘다 이거. 열심히 쇼핑하고 있습니다. 진짜 파리 오기 너무 잘했다. 이런 거 1센트밖에 안 한다?
우와.
이쁘지?
미니 향수야? 귀여워.
샤넬 1센트.
너 골랐어?
응, 저는 요걸로 하려고요. 저는 요걸로 골랐습니다. 저는 요 쪼꼬미 미니미 샤넬 향수를 2유로 주고 샀습니다. 사실 거의 쓰레기를 샀다고.
그치, 돈 주고 그냥 공병 산 거야.
<laughs> 그죠? 와, 이거 이쁘다. 조도랑. 이거 너무 예쁜데?
쓰레기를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예쁘다.
이런 거 예쁘다.
아.
오.
Bon, c'est bon.
Thank you.
Merci.
Merci.
좋더라이.
<laughs> 5달러야 탭템.
Bag? You want bag? You want picture with me?
어. <laughs>
Yes, picture with me. Good for me.
My daughter, she speak Korean language.
아, really?
Yeah, because she like too much drama.
How? 아, Korean.
얘 맛있어. 후추를 좀 뿌려야.
배고프니까 먹는 느낌?
빵이 맛있는데?
그래?
빵 진짜 맛있어. 빵이 안 되지.
여러분, 구름이 진짜 거의 합성해놓은 것처럼 엄청 파랗고 구름도 엄청 뭉게뭉게해요. 여러분 실화입니까? 여기 바로 에펠탑이 보여요! 미쳤다! 이걸 내 눈으로 보다니.
또 유명한 건가? 이쁘다, 근데.
그치. 와, 진짜 크다. 야, 이거 진짜 하루 잡아도 다 못 보겠는데? 카페 키친에는 역시 쿠키를 올려줘야 완성이 되는 것이죠. 이거는 그냥 유자차 맛이에요. 그냥 유자 들어간, 먹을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었기 때문에 <laughs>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 이렇게 스트라이프 조형물이 굉장히 유명한 장소입니다. 카페 키친의 근처에 있고요. 이게 사진으로 담으니까 더 예쁘다. 아니, 별로? 칼이 잘 안 들어?
응. 칼이 이거밖에 없어. 가위도 없고. 한 2시간 정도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맛있는 김치볶음밥을 해드릴게요.
<laughs> 와, 삼겹살 이렇게 넣었어?
네, 오늘의 메뉴는 김치볶음밥과 삼겹살, 그리고 이거 뭐야? 계란 후라이, 그리고 장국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닝, 오, 김 나는 것 봐. 김치맛, 그냥.
나 김랑 먹어 진짜 맛있어.
맛있어?
후식은 메론과 납작 복숭아입니다. 납작 복숭아는 더 먹을 예정이에요. <laughs> 일단 두 개만 꺼내놨어요.
지금 저기 안에 열 몇 개 있어. <laughs> 엄청 단 멜론 맛. 진짜 달지?
대박!
약간 설탕에 절여놓은 멜론?
와우, 진짜 달아. 여러분 지금 저녁 8시인데 하늘이 아주 쨍쨍합니다. 빛도 엄청 잘 들어오고 있고요. <laughs> 빛도 지금 이렇게 엄청 잘 들어오고 있어요. 오늘 방브마켓에서는 요 돌덩이랑요. 근데 이 돌덩이가 약간 핑크색인데 빤빤해가지고 이렇게 액세서리 올리면 좋겠더라고요. 예쁜 쓰레기죠? <laughs> 한마디로.
아주 비싼.
원래 10유로 달라 그랬는데 5유로 깎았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반지인데요. 요것도 원래 7유로 달라 그랬는데 5유로로 깎았고요.
그 정도면 진짜 거의 더 깎았으면 1유로 해줘.
<laughs>
어떻게 그냥 1초 만에 반값이 돼?
요런 식으로 올려놓는 거죠. 그리고 요거는 정말 쓰레기인데 이 손편지를 <laughs> 사왔어요. 원래 2장에 10유로라고 했는데 3장에 10유로로 딜을 봤습니다.
무슨 뜻인가요?
제가 영어를 잘 못해가지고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약간 뭔가 계산이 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네, 막 무슨 페로트 뭐식이라고 써져 있긴 한데 저도 내용이 참 궁금하네요. 아시는 분들 <laughs> 댓글로 해석 좀 해주세요. <laughs> 네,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laughs> 이렇게 해서 방브마켓에서 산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laughs>